안녕하세요. 민원해결 고고고의 성인아입니다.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해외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카메라, 선크림 등 챙겨야 할 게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절대 빠지면 안 되는 필수품, 바로 여권입니다. 오늘 민원해결 고고고에서는 여권에 대한 모든 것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임을 증명하는 수단 여권. 여권은 외국을 여행하는 국민에게 정부가 발급하는 증명서류로 여행자의 국적과 신분을 증명하고 해외여행을 허가하며 외국 관원의 보호를 부탁하는 문서입니다. 여권은 발급받고자 하는 대상에 따라 준비해야 하는 서류도 다양한데요. 대한민국 국적은 필수고요. 미성년자와 장애인의 경우, 또 아직 군대를 다녀오지 않은 남성의 경우에는 추가 서류가 필요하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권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진인데요. 최근에는 그 규정이 조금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여권 사진은 가로 3.5cm, 세로 4.5cm인 6개월 이내 촬영한 상반신 정면 사진으로 바탕은 흰색이어야 합니다. 복사한 사진 또는 포토샵 등으로 수정된 사진은 사용할 수 없고요. 사진이 접히거나 손상되지 않아야 하고 저품질의 인화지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얼굴은 정면을 응시해야 하며 어깨선이 수평이 되어야 합니다. 미용을 위한 컬러렌즈 등은 빼고 사진을 찍어야 하고요. 액세서리 역시 되도록 착용하지 않고 사진을 찍어주셔야 한답니다. 여권은 5년 미만, 5년, 10년으로 사용 횟수를 정할 수 있는데요. 사용 횟수에 따라 그 발급 비용도 달라집니다. 특히 최근에는 전자여권이 새로 발급되고 있는데요. 이전에 발행된 일반 여권을 사용하는 것이 불법은 아니지만 미국에 입국하려 할 때는 꼭 새로 발행된 전자여권을 사용해야 한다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권을 발급받을 때 꼭 내가 살고 있는 지역으로 찾아갈 필요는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회사와 집이 멀리 떨어져 있거나 급하게 여권을 만들어야 할 때는 각 지역별 여권 발급처를 방문하면 가능하고요. 직접 수령을 못할 시에는 우편으로 보내주기도 합니다. 지역별 여권 발급처는 외교부 여권 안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여권 발급 현황까지 함께 알아볼 수 있습니다. 강남구청의 여권 발급과 역시 강남 구민들뿐만 아니라 타 지역 시민들의 여권 발급을 도와주고 있는데요. 특히 업무에 바빠 평일 낮 시간대 방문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매주 평일 8시까지 환하게 불을 켜고 시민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퇴근 시간 이후에 천천히 방문해도 되겠죠?
기분 좋은 여행을 즐기기 위해서는 차근차근 빠진 것 없이 잘 준비하는 게 좋겠죠. 제일 먼저 체크해야 할 여권, 오늘 알려드린 대로 준비 잘 하셔서 신나는 여름휴가 보내시기 바랍니다.